존경하는 164만 충북도민 여러분, 율량사천중의 지역구인 국민의힘 김현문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청남대를 국가정원으로 조성하여 충청북도의 새로운 발전 동력으로 삼을 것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김영환 지사님 취임 이후 청남대의 발전을 위한 많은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2월 지사님께서 청남대에서 커피 한 잔, 라면 한 그릇이라도 먹게 해달라며 호소하셨던 기억이 다시금 떠오릅니다. 지사님께서 그간 정성을 다하고 땀을 흘리신 결과로 작년 8월 상수원 보호규칙 개정이 이루어졌고, 지난 2월에는 22년 만에 청남대 내 휴게 음식점이 개점하였습니다. 충북도민의 오랜 염원이 어느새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변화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청남대를 한 단계 더 발전시켜야 합니다. 바로 국가정원으로 지정하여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2003년 4월 18일 청남대의 관리권이 충청북도로 이양되는 현장에 청주시의원으로 함께하였으며, 지금은 청남대가 변화하는 역사의 현장에 도의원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2003년 청남대가 일반에 개방되는 당시 그 자체의 모습으로도 청남대는 이미 국가정원으로 지정되기에 부족함이 없는 아름답고 소중한 정원이었습니다. 그동안 지사님과 집행기관의 노력으로 청남대를 찾는 관광객들이 보다 편리하게 머물 수 있도록 하는 변화가 시작되었고, 지난 2월 18일에는 누적 관람객이 1,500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수년 전 제가 호남권의 순천만과 경상권의 태화강 국가정원을 둘러보며 충청북도에도 충청권에도 국가정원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막연한 바람이 지금은 청남대가 국가정원으로 지정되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될 수 있겠다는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바로 지금이 청남대를 국가정원으로 만들고 청남대와 충북이 함께 도약하기 위해 전 도민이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청남대를 충청권의 국가정원으로 만드는 것은 국가균형 발전 차원에서 우리가 마땅히 국가에 요구해야 할 권리입니다. 또한 청남대를 순천만 그리고 태화강 국가정원을 뛰어넘는 세계적인 관광지로 성장시키는 일은 우리 충북의 시대적 소명입니다. 다행히도 우리 충청북도에서는 지난 2월 12일 청남대의 국가정원 지정을 포함한 정원문화 확산 계획을 이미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충청북도에서 제시한 청사진에 응원의 박수를 보내면서 다음과 같이 덧붙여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청남대 정원 디자인을 위한 국제 공모전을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국가의 전문가와 예술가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청남대의 변화와 혁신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청남대를 휴식과 체험, 관광의 생활정원과 교육, 치유, 실습 등의 주제정원 등을 고려해 주실 것과 환경 생태적 기능과 사회 문화적 기능, 그리고 경제 산업적 기능을 모두 검토하여 적용함으로써 명실상부한 국가정원이 되었으면 합니다. 셋째, 범도민적 캠페인을 전개하여 164만 충북 도민과의 공감대 형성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청남대의 국가정원 지정이 도민 모두가 함께하는 프로젝트가 되어 청남대가 도민들의 자부심을 담은 국가정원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뜻을 모아 힘찬 발걸음을 시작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164만 충북도민과 집행기관, 민간단체, 그리고 도의회가 하나 되어 청남대를 세계적인 명소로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